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토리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스토리지 같은 경우에 최근에 3일 연속으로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여기에서 굉장히 의미심장한 이러한 움직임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잘 이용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좋은 결과 스토리지를 통해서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떠한 부분을 가장 중점적으로 봐야 될지에 대해서 핵심 위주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단기적으로 올라가는 종목이 정말 정말 많이 보여지고 있죠. 몇몇 종목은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올라가는 종목은 테마에 올라타서 끊임없이 지금 이 순간에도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이 기회를 잘 잡아가지고 저는 여러분들께서 단타를 꾸준하게 하셔야지 어려운 시장에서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근데 말만 이렇게 하느냐? 아니죠. 확실하게 도움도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당장 최근만 하더라도 10월 11일 수요일 오늘의 코인 이캐시 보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캐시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일주일에 못해도 두 번에서 세 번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는 종목이에요. 그런데 이번에도 어떤 것 때문에 이캐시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게 되었다? 분명히 좋은 종목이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 바닥에서 하락한 다음에 갑작스럽게 고점을 돌파하는 힘있는 모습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지금 누군가가 이 캐시를 작업하고 있는 거다 라는 생각 때문에 완전 고점이 아니라 조정이 나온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 있었고, 그리고 나서 저항 아랫부분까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가격이 얼마였다? 0.0345. 그러니까 걸어만 놨다면 0.035 이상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아, 8% 이상의 수익은 달성 완료 가능했겠구나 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언제 올라가도 이상할 게 없는 모습이 이캐시에서 보여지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캐시 같은 경우에는 단순 영상으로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오늘의 코인으로까지 안내를 드려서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었는데 이 종목만 있었을까요? 아니죠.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 어떠한 종목이냐? 10월 9일 이 오늘의 코인으로 룸네트워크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이제 룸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한 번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던 게 아니라 두 번 소개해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도 한 번, 여기에서도 한 번 수익을 보면서 24%의 수익이 만들어졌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룸네트워크와 이캐시 합치기만 했어도 얼추 30% 이상의 수익이 만들어졌네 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다음 종목 언제 나오냐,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그저 숫자 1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이렇게 문자 다시 답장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보시고 그냥 바로 따라와라가 아니고요. 여러분들 취향에 맞는지 한번 살펴보신 다음에 얘 나랑 성향 잘 맞는 것 같다 한다면 그때 저랑 한번 같이 움직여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스토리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렇게 강하게 올라갈 수 있었던 큰 이유는 이 바이낸스와 OKX에서 5가지의 지갑 정도가 나눠져서 급격하게 매집을 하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그리고 그 액수가 100억을 넘었기 때문에 이렇게 강한 상승이 보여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하락한 다음에 갑작스럽게 큰 움직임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어떠한 모습이냐? 매수를 했던 바이낸스와 OKX에서 야, 1100만 불 정도 매집한 걸로 알려지고 있었는데 갑자기 여기에서 1078만 불이 이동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해외에서 상승을 만들었던 이런 매집 지갑들이 자기가 산 것들을 지금 업비트로 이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왜 그런 걸까요? 일단 이 업비트가 지금 전 세계 거래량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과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업비트를 중심으로 수익을 급등시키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몇몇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죠. 아니, 업비트로 와서 매도를 하는 것이 아니냐. 근데 여러분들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건 뭐냐 하면 고점에도 안 팔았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 물량들은 현재 위치에서도 매도를 할 이유가 전혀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고, 올라갔을 때 조심해야 되는 거지 지금은 편안하게 보시면 그만이다라는 거예요. 이것만 잘 이용을 하시더라도 업비트만 보더라도 아, 얘네가 확실하게 여기에서 힘을 들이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전략이나 여러 가지를 보는 데 있어서 편안하게 볼 수 있겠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봐야 되는 건 뭐다? 업비트 관련해서 지갑의 변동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여기에서 거래량이 분단위, 시간 단위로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는지 이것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호재성의 뉴스만 나오게 된다면 그대로 따라가기만 해도 된다라는 거죠. 그럼 최근에 손실을 많이 보셨다면 야, 이게 어떻게 보면 기회일 수 있겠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현재 위치에선 뭐다? 굳이 매도할 이유가 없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다라고 하더라도 이 내용을 혼자서 하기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좋은 내용이거든요, 분명히. 그래서 잘만 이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 드릴게요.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스토리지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가족방에 여러분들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관련되어 있는 후속 뉴스 속보는 물론이거니와 이를 바탕으로 제가 생각하는 전략이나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이거 보시면서 여러분들만의 전략을 구성하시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 자연스럽게 퀄리티가 높아지겠죠? 그러면 웃는 얼굴로 스토리지 마무리도 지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 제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게 무엇이냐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래도 내 종목 아무리 좋다라고 하더라도 길게 이어가야 된다. 그 동안은 변동성이 좀 안 좋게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걸 버텨야 된다 라고 하면은 사람의 심리상 이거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거 버텨야 되는데 못 버텨갖고 나중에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된다면 그게 정말 후회할 행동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런 버티는 힘을 조금이라도 쉽게 쉽게 얻어가실 수 있도록 단타하시도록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내역이 나갔었냐면 정확하게 10월 11일 수요일 날 오전 11시 40분에 이캐시 0.032원에 0.0345원까지 보자고 8% 보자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특히나 이 이캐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주 못해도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영상을 찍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 영상을 자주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 이캐시 얘가 계속 얘기를 했었지 라는 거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관심 종목으로 정말 집중해서 보고 있었고 기회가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던 건데, 어떠한 패턴이 핵심이었다? 이 하락 이후에 횡보하고 있는 건 그냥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여기서 고점을 한번 돌파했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또 고점을 한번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서 조정을 받은 아래쪽 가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고요. 그런 다음에 빠른 시간 내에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목표했던 가격 이상을 돌파를 하면서 아, 이 종목도 8% 이상 수익 달성 완료하였구나 라는 게 보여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야, 이대로 걸어만 놨더라도 8%는 무리 없이 달성되었네, 완료되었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종목만 있었을까요? 아니죠. 정확하게 10월 19일에도 룸네트워크 있었고요. 그리고 10월 5일에도 룸네트워크 있었습니다. 룸네트워크만 하더라도 두 번의 매매를 통해서 두 번 다 성공을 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 이캐시 8%, 룸네트워크 12%씩 두 번 합치면은 24%, 그럼 총합으로 놓고 봤을 때 32%의 수익이 최소치로 만들어졌다라는 게 이렇게 매매 내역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단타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 아무리 내 종목이 길게 끌려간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수익을 보면은 내 종목 끌고 갈 수 있는 여력, 힘을 얻어갈 수가 있겠죠. 그럼 그것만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매매 진행하는데 상당히 좀 수월한 여력을 만들어주지 않을까 싶은데, 자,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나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방법 안내드리자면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010-2533-4019번으로 그냥 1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답장 문자 확인하고 내 취향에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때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런 다음에 이거 정말 좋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